어, 같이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받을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아멘. 자, 오늘 설교는, 어, 팔복 새벽 산행 아홉 번째 시간으로, 어, 설교의 제목은 피스메이커 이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어, 팔복이 숨겨져 있는 새벽 산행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같이 동행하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기쁩니다. 여기에 계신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우리 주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은혜를, 어, 받아 누리시는 그런 귀한 팔복 새벽 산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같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내내, 어, 집안의 분위기가 아주 안 좋습니다. 어, 아빠와 엄마가 심하게 다투신 후에, 어, 지금껏 냉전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할지 다른 식구들도 우왕좌왕합니다. 그래서 간신히 회사에 출근했는데 어제 회사에서 큰 사건이 터져서 지금 회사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자기 책임을, 어, 면하기 위해서 서로들 다른 부서의 잘잘못을 따지느라 그동안 좋았던 회사의 분위기는 완전히 망가져버리고 전혀 딴 세상이 되어버린 채 서로에게 불신과 다툼과 자기 주장만이 난무하는 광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주일에 이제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참석했는데 교회에 심한 분-, 분열이 생겨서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난 것처럼 으렁거리고 있습니다. 목사님을 따르는 목사님파와 장로님을 따르는 장로님파가 나뉘어서 서로 자기들이 옳다고 주장하며 좀처럼 양보나 화해나 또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아서 그야말로 교회 분위기는, 어, 살얼음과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어, 만약에 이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아, 이런 때 많은 사람들은 기대를 합니다. 누군가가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해서 그 모임을 평화롭게 만들어주기를 누구나 다 기대를 합니다. 왜죠? 아, 그래야 내가 있는 곳에서 평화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가정에서 또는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누군가가 나서서 중재 역할을 하면서 그곳에서의 평화를 지켜낸다면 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역할을 감당해내는 사람의 별명을 바로 피스메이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피스메이커에 대해서 본문 말씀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아보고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 가지의 작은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평은 하나님의 성품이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두 번째, 피스메이커란 화평을 만드는 자입니다. 세 번째, 신분이자 직분이자 사역인 피스메이커. 이와 같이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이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 우리 같이 우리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좀 더 깊숙한 곳으로 팔복의 새벽 산행의 발걸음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화평은 하나님의 성품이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자, 여기서 화평하게 하는 자라는 단어의 헬라어 원문은 에이레노포이오이라는 단어로서 이걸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본문의 묘사는 이미 이 세상은 이미 평화가 깨어진 세상이고 평화가 복원되어야 하는 세상임을 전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분쟁이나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 또는 생태계 파괴 등으로 인해서 깨어지고 혼란해진 세상을 일차적으로 가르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보다 근본적인 문제로서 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세상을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 아마 가장 핵심적인 관점일 것입니다. 그러면 화평이란 무슨 의미일까요? 화평은 화평 또는 평화 또는 평강, 화목 등등의 이름으로 쓰이고 있는 이 단어는 여러분이 다 잘 아는 단어입니다. 구약의 히브리어로는 뭐죠? 샬롬입니다. 따라하세요. 샬롬. <laughs> 반갑습니다. 신약의 헬라어로는 에이레네입니다. 에이레네. 따라하세요. 에이레네. 이 샬롬 또는 에이레네, 이것은 히브리어와 헬라어인데요. 이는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께 은혜 받은 결과로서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평화로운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화평은 본래 하나님의 성품 또는 하나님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즉 모든 화평의 근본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바로 이런 화평, 평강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뜻이죠. 사사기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이 여호와 샬롬이란 단어를 처음 쓴 기드온은 기드온의 하나님의 사자를 부지불식간에 직접 봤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상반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화평의 하나님의 반대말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뭐 불화의 하나님, 뭐 다툼의 하나님 이런 것이 아니라 무질서의 하나님이라고 하십니다. 그만큼 화평은 하나님의 질서에 속한 하나님의 속성 그 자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은 화평의 유지를 원하시고, 그리고 깨어진 화평을 반드시 회복시키시를 원하시고, 또한 회복된 화평을 영원히 보존하시길 원하시는 화평의 하나님, 즉 여호와 샬롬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마음 깊이 깨닫고 나의 안과 밖에서 늘 화평을 이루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피스메이커란 화평을 만드는 자라는 제목입니다. 여기에서 피스메이커란 어떤 뜻이냐면 서로 대립되는 양쪽에서 그 가운데 서서 양쪽을 다 아우르는 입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음, 처신하기 좋은 것은 뭐냐면 어느 한쪽에 줄을 대서 거기에 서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반대쪽을 향해서 아주 편하게 비판도 할 수 있고 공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같은 편으로부터 보호도 받고 응원과 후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한쪽 편에 서는 것은 아주 편한 일이죠. 그러나 그렇게 하면 둘 사이에 다시 화평을 만드는 피스메이커의 임무는 절대로 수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쪽을 서로 화목하게 화평하게 시킨다는 것은 무척이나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또한 동시에 매우 위험한 처지에 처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요, 양쪽에서 동시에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양쪽에 서서 화평을 만드는 일을 하신 분의 원조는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오죽했으면 오늘 본문처럼 화평하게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닉네임을 붙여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겠습니까? 그만큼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공생애 사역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으로 화평하게 만드는 일을, 즉 피스메이커의 일을 하셨다는 뜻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왜, 어째서 피스메이커의 원조가 되시는 것일까요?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기 말씀에 의하면 먼저 하나님과 불화의 자리에 서 있는, 그래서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우리를 껴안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화목을 다시금 이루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 피스메이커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내놓았다는 뜻입니다. 즉 화평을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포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피스메이커의 자세인 것입니다. 진정한 화평은 피스메이커가 양쪽 편을 아우르고 동시에 양쪽 편에 유익과 만족을 줄 만한 무엇인가를 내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희생을 통해서 비로소 완전한 화평, 화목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 본을 보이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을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는 아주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에서 보듯이 주님은 십자가의 피로서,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바로 화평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진정한 피스메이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즉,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양쪽에 화목하게 만드는 일, 다시 말하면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피스메이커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평하게 하는 자, 즉 피스메이커의 원조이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이런 피스메이커의 사명을 잘 감당할 것을 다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신분이자 직분이자 사역인 피스메이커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자, 그러면 이러한 피스메이커의 임무가 과연 누구에게 주어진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일 차적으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의 흐름에서 보면 이 차적으로는 이 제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모든 주님의 교회에 이러한 피스메이커의 임무가 주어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신자에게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이 부분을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잘 들어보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자들입니다. 또한 주님은 이 직분을 잘 감당하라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직분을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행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으면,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이것은 마치 성육신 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볼 수 있게 되었듯이 이 말씀에서처럼 우리 자신이, 즉 우리 교회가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행함으로써 그들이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루고 거룩하게 살게 만들며 비로소 그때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없이는, 즉 누군가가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께 나올 수가 없고 그들은 하나님을 절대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신자들, 즉 우리 교회의 신분이자 직분이자 사역이 바로 피스메이커의 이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피스메이커의 사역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교사이든지 양육하는 분이든지 전도자이든지 봉사자이시든지 바로 그 피스메이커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새벽 산행 중 우리는 팔복의 일곱 번째 보화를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헬라어 원어에 맞게 직역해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이 있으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 지지난주 우리는 주일에 담임 목사님의 주일 설교에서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라는 제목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 기억하시겠죠?
기억하시겠지만 교회가 하나님과 세상, 그리고 세상과 세상 사이에서 다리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담임 목사님께서 힘주어 강조하셨습니다. 바로 이 다리의 역할이 오늘 우리가 나눈 화평하게 하는 자, 즉 피스메이커의 사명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영광스러운 호칭을 받기에 합당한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호칭을 받기를 진심으로 갈망하며 소망하고 있고 계신지요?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림을 받는다는 것에 감격해서 피스메이커의 원조이신 우리 주님께서 하셨듯이 나 자신도 나의 가장 소중한 것들, 시간과 재물과 건강, 나의 계획, 나의 꿈, 나의 권리, 그리고 나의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이 사명을 위해 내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받는 복을 이 시간 깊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피스메이커의 원조가 되시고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깊이 묵상하오니 이제 우리도 주님처럼 진정한 화평을 이루어 전적으로 피스메이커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그리고 세상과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기에 부끄러움이 없을 정도로 피스메이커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많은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화평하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우는 복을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